오늘 제가 네 인생의 목소리를 들어보아라 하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도 아마 그 파커 파머라는 분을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요. 미국의 교육가이면서 영성가입니다. 이분이 삶이 내게 말을 걸어올 때라는 책을 쓰셨는데 그 책에 보면은 네 인생의 목소리를 들어보아라 하는 오래전부터 그 퀘이커 교도 공동체에서 내려오는 그 문구가 있습니다. 그는 이 문구에 주목했다고 합니다. 그가 이 문구를 처음 주목한 건 30대 초반이었습니다. 그때 내 인생의 목소리를 들어보아라 이 문구를 딱 들으면서 파커 파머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최고의 진리와 가치가 너의 삶을 이끌도록 하라. 매사에 최고의 진리와 가치를 기준으로 행동하라. 그렇게 이해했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오늘 그 설교 제목 보면서 내 인생의 목소리를 들어보아라. 이 말씀을 들으셨을 때 아마 각자 해석하는 게 약간씩 다를 거예요. 우리는 보면 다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막상 들으면 나중에 말씀도 같이 읽고 나누다 보면은 그 생각들이 약간 다른 것처럼 이 파커 파머는 내 인생의 목소리를 들어보아라. 이거를 최고의 진리와 가치가 너의 삶을 이끌도록 하라. 그리고 최고의 진리와 가치를 따라 행동하라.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에게는 마틴 루터 킹 목사나 로자 파커스, 마하트마 간디 같은 이런 멋있는 사람, 숭고한 목표를 가진 사람을 따라서 그들처럼 살아야 되겠다 해서 그도 열심히 그 위인들을 따라서 살려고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가 말하는 것은 그 결과가 좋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파커 파머는 왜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그런 위인들을 따라서 살려고 했는데 왜 그 결과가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이제 알아보다가 그가 내린 결론은 무엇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나는 내 마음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영웅들의 인생을 흉내내는 고상한 길을 찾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나는 그 영웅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의 목표나 그들이 추구하는 가치는 나한테는 비현실적이었고 진정한 나로 사는 것을 방해했다. 그가 추구한 숭고한 가치와 삶의 목표는 그의 중심, 마음의 중심으로부터 동기부여가 돼서 바깥으로 나간 삶이 아니라 그가 딱 보니까 너무 멋있고 좋은 가치고 따라하면 좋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해서 따라간 거였는데 어떻게 보면 하나도 나쁜 게 없어요. 정말 그는 나름대로 열심히 잘 살아보고자 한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의 선택이 결국 그는 그런 위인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의 삶과 그들의 삶과 이 파커 파머의 삶의 그 간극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파커 파머는 오랜 시간 동안 삶에서 부대낀 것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침 아담과 이브의 선악과 이야기가 연상이 됐습니다. 창세기 3장 6절에 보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딱 보니까 멋있어 보이고 괜찮아 보이고 지혜로워 보였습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선악과를 먹은 후에 아담과 이브는 자신들이 벗은 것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면서 하나님이 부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숨게 됩니다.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훨씬 자기네들한테 유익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그들을 비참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저의 삶도 그랬습니다. 어렸을 때 그런 위인들의 이야기들도 많이 듣고 또 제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거, 멋져 보이는 거, 능력 있어 보이는 거 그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삶을 열심히 살았는데 삶이 고달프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제가 왜 삶이 그렇게 고달픈지를 오랜 시간 지나면서까지 잘 몰랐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재작년에 이 내 인생의 목소리를 들어보아라 이 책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머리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랑 제 삶에서 이렇게 체화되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동기부여를 해주고 힘을 주는 원동력이 여러분의 내면으로부터 삶으로부터 나온 목소리를 따라가는 것입니까? 아니면 내가 딱 보기에 좋은 거, 경제적으로 안정적으로 보이고 남 보기에도 좋은 것을 따라서 살고 있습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그렇게 내 내면으로부터 나오는 것과 아니면 내가 보기에 좋아하는 걸 따라가는 건지 이거를 구분하는 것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이걸 제가 어떻게 구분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결국 보면은 자기의 삶을 잘 보고 성찰함을 통해서 삶을 살아내면서 발견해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파커 파머가 30대 초반에 들었던 내 인생의 목소리를 들어보아라 이 문구가 60대 이후에 굉장히 다르게 와 닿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 인생의 목소리를 들어보아라. 이것이 이제는 60대 후에는 당신이 인생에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기 전에 인생이 당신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지 귀를 기울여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인생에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기 전에 인생이, 삶이 당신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지 귀 기울여라.
삶을 직면하고 삶이 너에게 말하는 것을 들어보아라. 이건 파커 파머가 그 30대 초반에 이해했던 것과는 동일한 문구인데 완전히 다른 이해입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왜 이렇게 파커 파머가 30대에 이해했던 그 문구의 의미와 60대에 이해했던 문구의 의미가 다를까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가 어떻게 보면 이게 저희가 그 쓰는 언어로 풀어본다면 이런 거겠죠. 당신이 인생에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기 전에 하나님이 당신의 삶을 통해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지 귀를 기울여라. 그리고 삶을 수용하고 그 삶을 살아내라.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0대 초반에 그가 이해한 경구의 의미가 60대에 이해한 의미가 왜 달랐을까? 제가 보니까 의식 상태도 다르고 의식 수준도 다르구나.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30대, 10대, 20대에 내가 어떤 문구를 보고 이해한 것과 지금 여러분이 동일한 문구를 보고 이해한 것이 같습니까? 말씀도 굉장히 다르지 않습니까? 동일한 말씀을 봤는데 그 문구가 되게 다양하게 다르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왜 그럴까? 라고 질문을 갖고 계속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게 <laughs> 결국 나의 현재의 의식 수준과 연관이 되어 있구나. 그때그때 이게 그렇구나. 내가 건강한 상태에서는 굉장히 말씀을 건강하게 이해를 하고 건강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말씀을 건강하지 않게 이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도 아주 동일하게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 아마 파커 파머가 30대에는 의기충천하고 자신이 보기에 좋은 가치를 따라하는 것, 자신이 삶을 호령하며 한번 내가 해보겠다, 잘 해보겠다, 그렇게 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삶의 모델을 찾는 것, 이게 나쁜 것이 아닙니다. 거기다 학교나 부모님도 그런 식으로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인생의 다는 아닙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이들의 위인전을 많이 읽는 게 한편으로는 좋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안 좋다. 그 이야기가 왜 그런지 이걸 보면서 제가 더 이렇게 깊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위인전을 통해서 내 삶의 그 고상한 목표를 가질 수는 있지만 그 위인이 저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위인을 따라 살다 보면은 가랭이 찢어지고 힘들고 나는 그 위인이 아니니까 좌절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삶의 목표가 항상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인생이 아주 아주 많이 <laughs> 피곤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런 것들을 점차 내려놓고 포기하기 시작한 거는 얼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한 40 넘어서부터 이게 내 마음대로 안 되는구나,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다 아니구나, 그러면서 삶과 이렇게 조금씩 더 이렇게 교감하며 살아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네 인생의 목소리를 들어보아라. 이게 어떻게 해석이 되십니까? 오늘 말씀 같이 순모임 나누실 때 한번 나눠봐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와 같은 선상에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린 말씀 시편 37편 5절 말씀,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이 말씀 한 번만 화면에다 좀 띄워주시겠어요? 다시 한번 다시 읽어보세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여러분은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시고 어떻게 삶에 적용하고 이해하십니까? 이 말씀은 제가 신앙생활 20대 후반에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아주 많이 읽고 묵상하던 말씀입니다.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이 말씀을 읽을 때 저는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했냐면요. 현재 상황에서 움직이지 말고 기다려라. 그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그렇게 현재 상태로 움직이지 않고 기다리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주신다. 그렇게 이해했어요. 그냥 제가 솔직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제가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이거를 움직이지 말고 하나님이 이루실 때까지 기다려라, 이렇게 이해를 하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뭘 하려고 딱 생각을 하다 보면, 아, 그래도 하나님께 삶을 맡겨야 되니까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주변에다 물어보면은 맡겨, 하나님 앞에 맡겨. 이래서 사실 그 맡긴다는 말씀이 굉장히 추상적이었고 저한테는 그게 맡기는 게 움직이지 마라, 네가 먼저 나서지 마라, 이런 식으로 이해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 성향상 원래 가만히 있는 성향이 아닌데 크리스찬이 되면서 움직이지를 못했고 먼저 나서면 안 될 것 같고 하여튼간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있었습니다. 틈틈이 보면서도 힘들 때마다 이 말씀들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거니까 기다려보자, 기다려보자. 그런데 기다리고 기다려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더라고요. 그게 문제였어요. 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 말씀 따라 기다리고 믿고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했는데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지? 그래서 계속 고민이 되는 거였어요. 그러다가 기다려도 안 되니까 그러면 제가 어느 순간인가 야, 이거 무조건 기다려서는 안 되겠구나 할 수 없이 마지못해서 일어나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아주 최소한의 일들만 해나가곤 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 그리고 왜 이 말씀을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이 말씀을 그렇게 수동적으로 이해를 했을까 하고 제가 지금 돌아보니까 20대에 아마 너무 열심히 삶을 제 뜻대로 살아보려고 애를 쓰고 기를 썼지만 안 되니까 삶에서 굉장히 움츠러들면서 이 말씀을 이렇게 이해하고 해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처한 상황이 답답하고 힘든 상황에서 삶을 적극적으로 살기보다는 수동적으로 제가 해야 할 일, 제 앞으로 떨어져서 제가 꼭 해결해야 되는 일만 하고 삶을 직면해서 헤쳐나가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삶의 두려움도 생기고 실패와 좌절을 인생에서 더 이상 겪고 싶지 않다 하는 생각이 이렇게 말씀을 해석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얼마 전에 다시 이 시편 37편 5절 말씀을 다시 생각하면서 이 말씀이 저한테 완전히 다르게 와 닿았습니다. 이 말씀이 저한테 어떻게 와 닿았냐면, 삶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리고 수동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며 현재 삶에 직면하고 행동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20대 때 제가 맡겨라, 하나님 앞에 맡겨라 그랬을 때 꼼짝하지 말고 무조건 하나님을 기다려라 이렇게 이해했던 게 지금은 내 삶을 직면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행동하라. 그리할 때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그리고 요즘에 저의 삶을 이렇게 돌아볼 때 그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게 맞았구나. 나는 왜 20대 때 그렇게 이 말씀을 해석했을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상태가 별로 안 좋았을 때 굉장히 삶의 패배감을 느끼고 어려웠을 때 그렇게 말씀을 수동적으로 이해하다 이제 좀 정신을 차리니까 말씀을 <laughs> 좀 제대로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편으로는 좀 약간 창피하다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저나 여러분이나 다 이렇게 비슷한 경험들이 있지 않나 싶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재작년부터 제 삶에 아주 큰 변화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교회 사역을 그만두고 새로운 사역들을 만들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제가 살던 전세집에서 오랫동안 계속 살아도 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갑자기 이사를 가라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삿집을 찾아야 됐고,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살던 동네에서 완전 구를 옮겨서 다른 구로 집을 찾아서 결국은 이사를 하게 됐습니다. 또 근데 이사하는 과정에서 저는 이제 저희 엄마랑 같이 사는데 저희 엄마가 이제 80세가 넘으시다 보니까 연세가 있으시고 완전히 다른 동네로 이사를 하다 보니까 엄마가 굉장히 힘들어하셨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좀 알아보고 엄마를 이렇게 좀 챙기다 보니까 엄마가 이렇게 치매 증상이 생기셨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당황했어요. 그 모든 일들이 거의 이렇게 막 연속적으로 일어나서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모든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많이 당황을 했는데, 제가 처한 상황이 무조건 수동적으로 하나님이 뭔가를 이루어주시기를 기다릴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다 제가 직면해서 해결해야 할 상황들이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그냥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그래 하나님께 맡기자, 기다리자, 이 생각이 <laughs> 다시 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아니야, 지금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그러면서 제가 용기를 내서 하나씩 해결하고 직면하고 물어보고 해결해 나가야 되겠다 하면서 계속 그 일들을 좀 직접 제가 이제 처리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놀랍게 발견한 것은 제가 직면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니까 주변에서 사람들이 도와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힘들다는 일도 문의하고 알아보고 했는데 사람들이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집 문제도 결국은 잘 해결이 됐고, 저희 엄마가 그 치매 증상 보이신 것도 결국은 제가 이제 치매 검사 제대로 받고 엄마가 치매 진단으로 확인이 돼서 등급도 받고, 그래서 이제 저희 집에 요양보호사가 오고 이것까지 일들이 정말 잘 됐어요.
음, 음,
그 치매 진단 받을 경우에 그 요양 등급 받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정말 한 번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도 도와주셨고 사회복지사도 도와주시고, 이렇게 도와주시지 않으면은 사실 그 일들 하는 게 되게 어려웠는데 주변 사람들이 다 도와줘서 저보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른 사람들 몇 번 해도 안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빨리 일 처리가 됐느냐.
음.
저는 그걸 보면서 무조건 저한테 선택의 여지가 없었고 삶에 직면해야 되다 보니까 직면을 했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섰더니 주변 사람들이 도와주고, 저는 그거는 정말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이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은 할 수가 해결되는 일들이 아니었는데 아주 무리함 없이 그래도 일들이 잘 해결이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는 조금 더 용기를 내서 그래 그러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안 돼도 괜찮아. 안 되면 그거 아니면 다른 거 또 해보지 뭐. 그리고 물어봐서 아니라고 그러면은 그거는 아닌 거 확인했으니까 됐지? 그러니까 또 이제 다른 거 해보면 되고, 이런 식으로 제가 삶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움츠러들어서 제 앞에 떨어지는 일들만 하다가 어느 순간 계속 기다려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니까 그래 내가 조금 해볼까? 이렇게 하다가 지금은 그래 무조건 해봐. 안 되면 어때? 안 되면 그거는 아닌가 보지? 그럼 또 다른 거 시도해보면 되겠지? 이렇게 하면서 사실 잃는 것보다 얻는 것이 훨씬 많아졌습니다. 결국은 그것도 제가 이렇게 돌아보니까 삶에 부딪히면서 경험하면서 삶을 이렇게 살아내니까, 그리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그냥 수동적으로 도움을 요청하는 게 아니라 도움을 요청하면서 제가 이렇게 앞으로 삶을 계속 직면하면서 나아갔을 때 길들이 열리는 거를 발견하고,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러면서 요즘엔 약간 아쉬움이 남습니다. 어렸을 때, 젊었을 때 진작 좀 더 해봤을 걸, 그러면 조금 더 많이 했을 텐데 <laughs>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아마 오늘 저의 메시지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도 아마 각자 이해하는 것이 다 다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각자의 그 의식 상태와 오늘의 상태, 그리고 각자의 그 생각, 고정관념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말씀을 받았을 때 저희가 다 똑같이 받지 않거든요. 그래서 말씀이 좋은 땅에 떨어지면 30배, 60배, 100배 이렇게 열매를 맺지만 안 좋은 땅에 맺으면은 열매를 못 맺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결국은 나의 의식 상태, 마음 상태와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내 뜻대로, 내 목표나 생각대로 삶이 풀려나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 삶과 타협하기도 하고 때로는 비굴해지기도 하고 삶을 때로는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과정이 다 삶이 우리에게 말하고 인도하는 것을 듣는 과정입니다. 상관이 없습니다. 잘 되는 것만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잘 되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안 되는 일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삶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의 삶이 잘 풀려나가지 않을 때는 잠시 멈추고 하나님의 삶을 통해 내게 주시는 메시지를 듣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삶이 힘들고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이를 무조건 회피하거나 거부하기보다는 용기를 내서 삶에 직면하고 삶을 살아내고 하나님이 내게 이 삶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발견해야만 합니다. 시편 37편 5절 말씀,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이 말씀은 삶을 수동적으로 살라는 말씀도 아니고 무조건 기다리라는 말씀도 아닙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삶을 직면하고 살아내라. 우리는 현실 삶에서 마음을 여는 만큼, 삶을 수용하는 만큼 삶에 직면하게 됩니다. 삶을 직면한다는 것은 내 마음에 들던 안 들던 현재 삶을 제가 받아들이고 마음에 열고 그 삶을 살아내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많은 때 보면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도 하기는 해요. 투덜거리면서. 근데 보면 투덜거리면서라도 한다는 거는 마음을 열고 내 현재 삶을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내가 조금 더 성숙해서 아무런 투덜거림 없이 불평 없이 마음에 안 드는 삶을 받아들일 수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 그게 안 되더라도 삶에 마음에 안 들더라도 마음을 열고 그 삶을 받아들이고 그 삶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해나가는 것. 그걸 통해서 그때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됩니다. 제가 삶을 묵상할 때마다 읽고 다시 한번 이렇게 삶을 되새기는 말씀이 있는데요. 전도서 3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3절 죽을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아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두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아멘.
항상 이 말씀을 보면서 예전에는 처음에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을 잘 믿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 살면 어려움도 피하고 힘든 일도 없고 다 좋은 일만 있을 거야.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신앙생활 연대가 지나가면서 삶을 살아내면서 발견하는 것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을 발견할 때마다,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고 그랬습니다. 삶을 받아들이기보다는 하나님 이건 아니잖아요. 저건 아니잖아요. 맨날 그랬어요. 근데 이거 아니고 저거 아니고 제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제가 좋아하는 것만 하나님이 내게 축복해 주셨다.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하나님 이 힘든 일은 없애주세요. 저쪽으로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신앙생활은 오래 가지 못하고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전도서 말씀처럼 삶의 희노애락이 계속 교차를 합니다. 그리고 그 희노애락의 교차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실 보면 그런 희노애락을 통해서 우리가 성숙해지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다른 사람들도 더 깊이 알아가고 만나가면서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삶을 직면하고 피하지 않습니다. 삶을 수용하고, 삶을 수용한다고 했을 때 내가 원하는 삶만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삶을 수용하고 안 하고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삶은 그냥 내게 오니까. 근데 그것을 내가 기꺼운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삶을 살아내느냐 아니면 싫어하면서 삶을 거부하느냐 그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렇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삶을 직면하고 수용하고 또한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며 복인 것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그 말씀 제목으로 드렸던 네 인생의 목소리를 들어보아라. 이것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들리는지 다시 한번 이번 한 주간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연이어서 같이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이 말씀도 한 주간 동안 깊이 묵상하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